이 번 분들 리딩 시작할게요. 이번 주에는요, 우리 이 번 분들이 낮잠을 잘 시간이다 라고 나왔거든요. 낮잠을 자는 이유는 잠시 회복하기 위해서 또는 휴식하기 위해서 낮잠을 자잖아요. 그런 것처럼 나의 미래를 위해서 낮잠을 자야 하는 한 주이다 라고 볼 수 있어요. 내가 이번 주에 계속 신경 쓰고 억지로 관계를 이어가려고 하거나 또는 바쁜 스케줄을 굳이 굳이 하게 된다면 내가 되는 것도 더욱더 안 될 수 있는 주이거든요. 왜냐하면 휴식이 필요하다라고 해요. 그래서 쉬엄쉬엄 하는 주가 될 것 같아요. 어떤 역동적인 모습보다는 나의 마음에 정리를 하는 모습과 계획을 꼼꼼히 세우는 모습들과 그리고 또 누워있죠. 다시 잘 하기 위해서 누워있는 거예요. 그래서 이번 주에 우리 일 번 분들도 쉬엄쉬엄 할 것 같고요. 얻게 되는 것을 보아도 무언가 미래의 좋은 소식을 위해서 쉬게 되기 때문에 멘탈이 회복된다라고 나오고 멀리서 좋은 소식들이 오고 더욱더 우리 일 번 분들이 발전되는 모습이 보여져요. 그렇기 때문에 카드도 명상하고 또 휴일을 즐겨가면서 속도를 내지 않고 천천히 흐르는 대로 나아가면 어떨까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거든요. 오히려 우리 일 번 분들이 마음을 내려놓고 이번 주에 휴식을 하면서 나아가다 보면 그것에 대한 보상도 반드시 들어온다라고 나오고 컨디션도 금방 회복될 수 있다라고 나와요. 주말에 보면 내가 흔들리지 않고 이 자리에 우뚝 앉아 있거든요. 이런 것처럼 나의 마음을 다 정리하고 주변도 정리하면서 다음 주를 맞이하는 우리 일 번 분들 모습이 보여지고 있거든요. 나의 머리로 목적의식이 뚜렷해지고 내가 앞으로 어떻게 해야겠다라는 이런 생각들이 잘 정리가 되다 보니까 마음도 후련하고 또 나의 자체에서도 빈틈이 없다라고 해요. 그래서 반드시 다음 주나 곧 좋은 소식을 받아보실 수 있을 거예요. 그리고 노력했던 부분들 보상받으실 수 있을 거예요. 라고 나왔습니다. 또한 우리 일 번 분들도 마음이 열리기 때문에 누군가를 이해해 줄 수 있는 그런 마음들이 생기면서 예민해지지가 않다고 나오거든요.
나의 주관이 세워진 후에 사람들에게 친절을 베풀다 보니까 내가 흔들리지 않을 수 있다라고 해요. 그래서 여러모로 나를 원기 회복시키고 잠시 행동을 멈춰서서 나를 위해 시간을 쓰게 된다라고 보여집니다. 일 번 분들이 원하는 그 소원 이루어질 수 있을지 보도록 할게요. 마음이 열리는 순간, 나의 마음에 솔직해지는 순간, 또 그리고 나의 어떤 오감이 충족되고 제가 방금 말씀드렸던 내면의 지혜가 발휘되는 순간 우리 일 번 분들의 소원은 같이 따라올 것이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러면 우리 일 번 분들 조심해야 할 점은 있을까 보도록 할게요. 자꾸 우울한 생각들을 하면서 나를 우울하게 만드는 것, 그리고 자꾸 센치해지려고 하시는 것, 그리고 자꾸 밤마다 생각을 많이 하셔서 불안을 사는 것들, 그런 행동들을 조심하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거든요. 오히려 이번 주에는 기대하지 않음으로써 더 좋은 소식들이 찾아올 수 있다라고 보여지거든요. 나의 지혜를 더욱더 발휘하시고요. 그리고 남을 오히려 도와주면 또 좋은 일들이 생기고 나만의 이익을 따지는 것이 아닌 주변 사람들과 함께 나아가는 것들이 지금 일 번 분들에게 더 좋은 복으로 돌아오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어요. 이번 주 총 조언을 마지막으로 뽑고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역시나 관계성의 카드가 나왔는데요. 누군가에게 내 주변에 있는 사람이나 또 가족이나 보상을 바라지 않고 누군가에게 잘해주는 그런 마음들이 오히려 나를 더 기쁘게 하고 나를 더 되살아나게 도와줄 수 있지 않을까, 이런 조언이 나왔는데요. 이번 주는 나의 마음의 관대함이 중요할 것 같고 나의 마음이 얼마나 넓냐 이런 것들도 중요할 것 같아요. 일 번 분들은 나의 내면에 힘써주시길 바라며 이번 주도 행복만 가득하시길 바랍니다. 리딩 여기까지 하도록 할게요. 이 번 분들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이 번 분들은 월요일 시작하자마자 컨디션이 굉장히 좋아 보이거든요. 평온해 보이고 평화로워 보여요. 그래서 내가 하는 일에 여유롭게 마음을 가지고 나아가고 있는 첫 시작이 보여지고 있거든요. 카드 전체적 분위기에서도 나의 주관은 뚜렷하고 내가 하고 싶은 것들, 내가 해야 할 것들을 다 척척해 나가면서 발전되는 모습으로 나오고요. 나의 내면의 마음에서도 무언가 평온무사하고 나만의 생각들이나 나만의 지혜를 귀 기울이고 있기 때문에 마음적으로도 평정심을 잃지 않고 있는 그런 모습들이 보여져요. 진정한 나를 또 찾게 되는, 나의 마음을 바라볼 수 있게 되는 모습으로도 보여지고 있기 때문에 과거에 어떤 아픔이 있었다면 치유가 가능하다라고 보여져요. 과거에 나를 아프게 했던 사람들, 그리고 나를 힘들게 했던 상처들, 무언가 가슴속에 박혀서 빠지지 않았던 것들이, 그것들이 치유가 된다고 하고 무언가 내가 그것들을 보내준다고 해요. 이제 내 안에서 떠나라고 보내준다라고 하거든요. 그리고 이 카드가 또 보상이라는 의미가 있어요. 그런 부분들도 따라오는 게 보여집니다. 그리고 저번 주에 조금 속이 안 좋다라거나 자꾸 기력이 딸렸던 분들은 체력적으로 좋다라고 나와 있거든요. 다시 열정이 샘솟고 나의 기운도 차리게 되면서 안정적으로 좀 호전될 것으로 보여지고 있어요. 그래서 이런 또 치유 카드가 뜬 건 아닐까 싶어요. 마음의 상처가 없는 분들은 몸적으로 괜찮아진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고요. 여기서도 에이스 카드가 떴기 때문에 기회가 찾아온다라든지 번뜩이는 아이디어, 또 내 머리에서 나오는 어떤 창작물, 이런 것들이 좀 성공적으로 될 수 있지 않을까, 이렇게도 보여지고요. 어떤 시작을 또 하시는 거예요. 새로운 시작이 열리시는 거예요. 그래서 합격 소식이나 취직을 기다리시는 분들도 그 부분에서도 좋은 소식을 받아보실 수 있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이 들거든요. 그렇다면 이번 주 우리 이번 분들 내가 원하는 것 이루어질 수 있나요? 추가 카드 뽑아볼게요. 어, 기다리세요 라고 나왔어요. 가능합니다. 인내를 가지고 기다려주세요 라고 나왔습니다. 인내해야 되는 거잖아요. 인내하는 건 정말 힘들거든요. 하지만 내가 지금처럼 그냥 평온한 나날들을 잘 흐름을 타고 나아간다면 분명하게 반드시 온다라고 나왔습니다. 그리고 조심할 점을 보도록 할게요. 너무 바쁘게 쉬지도 못하고 나아가는 거 안 된다라고 해요. 이번 주는 컨디션을 잘 지켜가고 컨트롤해가면서 나아가야 하는데 내가 이것저것 다 하고 또 욕심내서 하거나 역량보다 그 이상을 자꾸 하려고 하시면 힘드시다고 나오거든요. 자꾸 또 지치게 돼서 기력이 확 떨어질 수도 있다라고 합니다. 그래서 이번 분들은 나의 컨디션 조절 잘 해가시면서 나아간다면 이번 주는 완벽할 것 같아요. 그러면 이번 주 총 조언을 뽑아보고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어, 모든 것에 항상 감사한 마음으로 나아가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 감사한 마음 자체가 긍정적인 마음이고 또 열린 마음이잖아요. 그래서 그런 마음이면 모든 것이 다 좋다 라고 볼 수 있어요. 그리고 어떤 걱정, 고민이 생긴다면 그것은 쓸데없는 걱정일 가능성이 높습니다. 우리 이번 주 이 번 분들 행복만 가득하길 바랄게요. 리딩 여기까지 하도록 할게요.
삼 번 분들 시작할게요. 삼 번 분들은 이번 주에 나의 과거에 힘들었던 부분들을 청소하게 된다라고 보여집니다. 상황을 이제 개선할 시간이라고 하거든요. 그래서 개선하려면 옛날의 감정들이나 옛날에 나에게 부정적으로 자극을 주었던 것들을 다 정리해야 하잖아요. 그런 것처럼 개선하기 위해선 과거를 모두 정리하게 되는 한 주입니다 라고 나와요. 그것이 인간관계가 됐던 나에게 힘듦을 주었던 부분들이던 분명하게 청소가 된다고 나오고, 지금 카드 보시면 행복 카드가 너무 많이 나왔어요. 그리고 컨디션도 너무 좋아요. 내가 부적절한 것들을 지금 다 쳐내고 있거든요. 그렇다 보니까 나의 마음에 진심이 올라와요. 행복이 올라와요. 그래서 나의 스스로를 자유롭게 해주는 한 주가 될 것입니다. 그리고 활기차게 변하고 마음이 너무 개운하고 상쾌하다라고 하거든요. 한 주가 시작될 때부터 너무 좋아요. 기운이. 일직선으로 빠르게 적극적으로 나아가는 모습들이 보여지고, 이번 주에는 친구들이나 인간관계를 많이 맺게 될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들어요. 남자친구가 있으신 분들은 주말에 데이트도 하실 것 같고요. 사람들을 만나실 것 같다라는 느낌이 많이 들고, 나의 동료들과도 마음을 맞게 되는, 화합이 되는 그런 모습들을 보여집니다. 그렇다 보니까 이번 주 삼 번 분들은 나를 찾는 여행이 된다라고 해요. 나를 진정으로 찾게 되는 거예요. 그러면서 내가 정말 원했던 게 이런 부분이고, 나 정말 이런 부분이 많이 부족했구나, 어떤 것이든 다 깨닫게 되어 있다라고 하거든요. 정말 나의 깊은 내면을 바라보게 되면서 진정으로 행복을 찾게 되는 흐름으로 나왔습니다. 그래서 평소보다 더 우리 삼 번 분들이 솔직해질 수 있고요. 누군가에게 자꾸 이해해주고 싶고 도와주고 싶고 사람들과 자꾸 마음을 나누게 되면서 공감대가 자꾸 만들어지고 이런 식으로 나아가게 되면서 진정으로 나다운 내가 될 수 있다라고 보여져요. 자, 그렇다면 이번 주 내가 원하는 것 이루어질 수 있을지 뽑아볼게요. Yes. 컵 십 번이에요. 행복이에요. 너가 원하는 거 다 된다. 이렇게 볼 수 있고요. 마음이 너무나 행복해질 거야. 만족할 수 있을 거야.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러면 조심할 점 있을지 볼게요. 이번 주는 너무 편하고 좋아서 내가 여유를 너무 많이 가지기 때문에 게을러질 수도 있대요. 그래서 게을러지지 않게끔 즐겨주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나의 할 일들을 다 해가면서 나아가신다면 완벽하지 않으실까 생각이 들어요. 그러면 이번 주 총 조언을 뽑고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주 조언은 흘러가는 대로 나아가라. 나의 몸을 자유롭게 내버려두면 알아서 흘러가겠죠. 그런 것처럼 우리 삼 번 분들은 어떤 걱정, 고민, 자꾸 무언가 제자리 걸음 되는 생각들을 하지 마시고 그냥 즐기면서 나아가지고 단 내가 해야 할 것들은 반드시 해야 한다 라고 볼 수 있습니다. 삼 번 분들 리딩 여기까지 하며 이번 주도 행복만 가득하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사 번 분들 시작할게요. 우리 사 번 분들 이번 주에는 현재 상황에서 내가 무언가를 더 배우고 더 얻고 할 것이 없다라고 하거든요. 다음 단계로 나아갈 수 있다라는 이야기입니다. 더 큰 것을 해야 한다라고 나와요. 지금은 과거에 했던 것들은 이제 충분히 했고 이제 새로운 것을 해야 돼. 더 나은 것으로 나아가야 돼 라고 카드가 이야기를 하고 있고 진짜 그렇게 나아가고 있다라고 나와요. 예를 들어서 사업을 하고 있는데 내가 그 사업의 아이디어를 계속 똑같은 걸 계속 하는 거예요. 근데 이제 거기서 더 이상 얻을 게 없는 아이디어예요. 그렇다면 새로운 아이디어를 또 추가를 해야겠죠. 이러한 것처럼 사 번 분들이 지금 하고 있는 것에 대해서 더 이상 할 게 없고 이제는 새로운 방법으로 방향으로 나아가야 한다. 그리고 또 새로운 내가 되기 위해서 라고 나왔거든요. 그리고 그때 우리 사 번 분들 모습을 보시면 펜타클 이 번이 나오는데 이 펜타클 이 번은 좀 달라요. 다른 카드는 손으로 돌려요. 근데 지금 여기서 보시면 발로 돌려요. 하나의 손과 발로 웃으면서 흙길에서 내가 돌리고 있다라는 거죠. 그러니까 이 뜻이 무엇이냐면 내가 진정으로 즐기고 있고 내가 진정으로 잘하게 되고 그리고 능력자가 되고 이것을 하는 거에 집중하고 열중하고 있다라는 거예요. 내가 이걸 하는 게 이제 더 이상 힘들지 않고 너무나 재밌고 즐거운 거죠. 이게 행복이라고 합니다. 아마 더 나은 곳으로 발전했기 때문에 내가 했던 일들이 너무나 순조롭게 변하는 건 아닐까? 너무 나에게 편한 방법으로 바뀌는 건 아닐까? 이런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무언가 하나를 결정하게 되고 컨디션도 너무나 좋다고 나왔거든요. 스트레스, 고민, 염려, 걱정 이런 것들이 있었다고 한다면 그것들에 벗어나서 어떤 멘탈을 딱 세우고 이제 고민 그만하고 행동으로 옮길 거야 라고 이야기가 나오고 있어요. 그래서 지금 보시면 다른 문으로 뛰어가고 있거든요. 이런 것처럼 우리 사 번 분들은 다음 챕터로 어떠한 문을 열고 다음 단계로 나아가게 되면서 그것들이 나에게 너무나 큰 즐거움으로 기쁨으로 다가오게 된다라고 나오고 있습니다. 엄청 좋은 소식이죠. 그러면 이번 주 내가 원하는 것 얻을 수 있을지 카드로 볼게요.
여기서도 나아간다고 나오네요. Wands 이 번이에요. 하나를 뒤로 두고 이제 다른 것을 손에 쥐고 있다라고 이야기를 나오고 있으니까 이제 좋은 소식이 올 거예요. 다음 전개로 다음 목표로 나아가세요. 그리고 그렇게 될 수 있습니다. 라고 나왔습니다. 그러면 조심해야 할 것들은 있을지. 아, 나만 챙기면 안 된대요. 나의 이익만 신경 쓰면 안 된다라고 나왔거든요. 우리 사 번 분들은 주변에 나누는 거에 더 중점을 두셔야 되고 그것을 아까워하면 안 된다라고 해요. 왜 이것을 가지라고 하냐면 마음의 그릇을 넓히라는 거예요. 내가 마음을 요만큼만 쓰면 요만큼밖에 못 받고 요만큼밖에 못 돌아오고 또 요만큼만 보게 돼요. 그래서 마음을 넓게 쓰면 어떤 돌뿌리가 와도 나에겐 작은 돌뿌리가 될 수 있고요. 마음이 넓다 보니까 보상을 바라지 않게 되고 여유를 가지게 될 수 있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조심해야 할 점은 나의 이익만을 생각하는 것, 나만 생각하는 것, 이 표면상에 보이는 이익들에 얽매이지 말아라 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겠고요. 이번 주 총 조언을 뽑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움직여라 라고 나왔거든요. 일단 어떤 것이든 해도 좋다 라고 나와요. 그래서 계속 할까 말까가 아니라 일단 해보자. 앞뒤 생각하지 말고 일단 움직이자. 이렇게 결정이 났으면 좋겠어요. 나의 마음가짐이 변화에 따라갈 수 있도록 마음을 넓게 관대함을 잃지 마시고 또 나의 변화에 맞게 변화의 시기가 왔으니까 몸을 적극적으로 움직여보면 어떨까 싶습니다. 사 번 분들 리딩 여기까지 하며 이번 주도 행복만 가득하시길 바랄게요. 감사합니다.